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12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북악마루에서 천지인 합일, 북악마루에서 천지인 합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943년 2월 15일 음력 계미년 설날, 류영모는 이른 아침에 일식을 보고자 서울 북악에 올랐습니다. 류영모는 오산학교에서 천문학을 가르친 뒤로 더욱 천문에 대한 관심이 깊어졌습니다. 아직 2월이라 북악 응달에는 희끗희끗 잔설이 보였습니다. 북악마루에 이르자 어둑어둑한 저쪽에서는 인기척이 났습니다. 새벽에 등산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산마루 꼭대기에 오르는 것은 몸으로 드리는 기도라 할 것입니다. 산마루에 앉아 쉬면 하느님 아버지의 무등을 타기라도 한 듯 마음이 한없이 기쁩니다. 류영모는 북악마루에서 호연의 대기를 가득히 마시며 동트는 먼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아, 이것이 무엇인가? 서울 상공에는 안개바다가 펼쳐 있었습니다. 무평선이 저 남쪽 관악산까지 걸쳐 있었습니다. 뜻밖의 장관이었습니다. 지리산 노고단에서 사는 함태식이라는 이가 운평선이란 말을 자기가 20년 전에 만들었다고 하였습니다. 그가 하는 말이 수평선과 지평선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으나 운평선은 변화무쌍하다. 어떤 때는 해발 500m에 걸렸다가 또 어떤 때는 1000m에 걸린다. 자연의 오묘함이 좋다라고 하였습니다. 요즘은 비행기 여행을 너나 없이 자주 하니 이러한 장관을 자주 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류영모는 동녘에 불끈 솟는 아침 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첫 햇살이 눈 속에 녹아드는 기분이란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상쾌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옛 인도 사람들은 아침의 첫 햇살을 신격화하여 토야우스신이라 불렀던 것입니다. 자줏빛으로 변하던 안개바다는 황금바다로 변하였습니다. 류영모의 머리 위에는 황금빛 하늘이 덮여 있었고 류영모의 발 아래는 황금빛 안개바다가 펼쳐 있었습니다. 류영모는 황홀하다 못해 신비하였습니다.
16세기 스페인 사람들은 아마존강 유역에 있다는 황금의 이상향인 엘도라도를 찾았습니다. 유영모가 본 그 황금빛 나라는 분명 엘도라도라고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유영모는 우주 속을 자유자재로 나는 우주인이 되어 황금 빛깔의 하늘 높이 솟구쳐 허공 끝까지 빠져들고 싶었습니다. 또 황금 빛깔의 안개바다 밑으로 빠져 땅 가운데로 날고 싶었습니다. 그때 머리에 별똥별처럼 스치는 생각이 있었으니 식구가 떠올랐습니다. 첨철천 잠투지, 신신첨철 극권원기, 침심잠투 지곤충력, 뚜로 배우니 하느님 뚜로 잠겨 땅 가운데, 몸을 솟나 까짓것 뚜로 배우니 하느님 아버지 얼림이시오. 마음 가라앉혀 잠겨 뚫으니 땅 굴 때 중력점에 멈춰. 박영호 새김. 신신은 미꾸라지를 벗고 용이 되는 것입니다. 육신을 극복하여 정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가 바로 신신입니다. 상대를 초월하여 절대에 통하는 것이 철극입니다. 철은 뚫린다는 뜻입니다. 극은 노제의 무극으로 절대를 뜻합니다. 건원은 주역 건궤에 나오는 말로 하느님 아버지를 뜻합니다. 기주는 성령의 님, 곧 얼림입니다. 기는 맹자의 호연지기의 기입니다. 점은 주자입니다. 유영모는 임이라고 하였습니다. 머리 위에 받들어 일 임이 주입니다. 목의 숨이 아닌 얼의 숨으로 숨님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침심은 마음을 가라앉힌다는 뜻입니다. 잠투는 잠기어 뚫는다는 뜻입니다. 지는 머물다, 곤축은 땅에 굴때 곧 지축입니다. 역점은 지구의 중심점을 뜻합니다. 지구 중력의 중심점입니다. 이것은 천지인 삼재가 일치하여 하나 되는 것입니다. 개체에서 벗어나 우주의 소산이라는 우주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재나에서 솟아나 천부의 소산이라는 진리의식을 얻는 것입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종교나 형이상학은 이 세상을 초월하자는 것입니다. 이 세상만 쳐다보고 있을 수 없으니 이를 생각으로라도 좀 초월해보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피어 한없이 넓어지면 빔에 다다를 것입니다.
빔은 맨 처음으로 생명의 근원이요 일체의 뿌리입니다. 곧 하느님입니다. 나도 인격적인 하느님을 생각합니다. 하느님은 인격적이지만 우리 같은 인격은 아닙니다. 인격적이란 맨 처음 일체라는 뜻입니다. 유무를 초월하였습니다. 하느님을 찾는데 물질에 만족하면 안 됩니다. 있는 것에 만족을 못하니 하느님을 찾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없이 계십니다. 류영모의 한시 첨철천과 잠투지가 반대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같은 말입니다. 작게 보면 하늘 땅이 다르게 보이지만 크게 보면 다 하늘입니다. 지구도 무한 우주 속의 천체입니다. 또 반대로 생각하면 무한 우주 속의 모든 천체는 물질이라 다 땅입니다. 물질이 아닌 빔이 하늘입니다. 땅속으로 잠긴다는 것은 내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물질을 초월하는 길은 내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느님께로 가는 길은 자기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지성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해서 자기의 소갈이 밝아지고 자기의 정신이 깨면 아무리 캄캄한 밤중 같은 세상을 걸어갈지라도 길을 잃어버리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얼본 여러분, 하늘로 솟구쳐 내 생명이 하늘 생명이 되는 것이 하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들어가 나의 처음이며 끝을 만나는 것이 하느님이 주신 얼생명인 얼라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제 나를 바쳐서 얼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하늘로 높이 높이 솟아오르는 것이나 내 마음속으로 깊이 깊이 들어가는 것이나 같은 것입니다. 모두 개체적 자아를 초월하여 전체의 하느님과 하나로 만나는 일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